크크오톡.
어, 왔어? 어,
선배님 오셨어요? 사장님, 저희 간짜장 하나, 짬뽕 하나 이렇게 주세요.
네.
네.
혼자 산다고 고생 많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제일 좋을 때 아니에요?
좋을 때지.
그죠? 저는 모성애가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너 모성이 엄청나지. 이 가족애가 엄청날 것 같아.
그래요?
진짜 가족애가 워낙.
고맙습니다.
네. 네.
제발 너무 하지 마요. 형수 씨가 네, 정현 씨한테 자꾸 뭐라고 하는데 보기 안 좋아, 싫어.
<laughs> 네. 예. 아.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편이네, 사장님.
예. 정현이 너 엄청 좋아하네. 와, 사장님. 저 드라마도 그렇지만 이게 악역이 쉽지 않아, 이게.
근데 악역은 제가 더 많이 하지 않았어요, 원래?
악역은 네가 많이 했지. 최근 걸 보셨나? 예, 좀, 너한테 좀, 이렇게 좀 짓궂게 하는 거를 좀 싫어하시네?
실력 보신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치?
사실, 네.
그치? 그치?
근데 사실, 그렇게 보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아,
제가 생각했을 때.
왜?
그렇게 보실 수 있죠. 왜냐면, 어르신들이 저 이렇게 보는 눈이 정확하시니까.
음, 뭐, 그럴 수 있지.
또 선배님이 원래 살짝 그런 캐릭터가 없지 않아 있어요. 약간 얄밉얄밉 깐죽깐죽 그러는 이미지가 좀 있어. 네.
맞아, 맞아. 아니, 이거를 구독자분한테 직접 들으니까, 이게 좀, 뭐, 이게 좀 오네.
그래서 좀 약간 데미지 있죠.
댓글로 받은 거랑 또 다르네, 느낌.
그럼요. 네.
하, 원래 나도 이렇게 막 크게 신경 안 쓰는 편인데, 화면에 내가 너무 너를 이렇게 하는 걸로 보이면, 아, 보시는 분이 좀 불편하신가?
그럴 수 있죠. 선배님이 대체적으로 되게 멋있어 보이는 그런 역할 자주 했잖아요. 검사라든지.
아, 뭐 대표님이나,
대표님이라든지. 근데 나는 막 늘 갑질하는 그런 거나 역할을 진상 막 하고.
아, 그러네. 진상 엄마, 아줌마, 아, 맞네.
그러니까 저를 이제 어떻게 딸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은 왜 자꾸 이상한 역할은 정현 씨한테만 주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아, 그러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수 씨, 정현 씨 결혼도 해야 되고 하는데 너무 말 심하게 하지 마요.
예, 예. 아, 아, 제가요? 알겠습니다.
들을 때마다.
아, 네. 아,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야, 어, 야,
사장님도 이거 두 번 얘기하는 거면 좀 있다 뭐가.
그러네.
야, 사장님 너 진짜 좋아하시네.
근데 딱 팩트를 얘기하시잖아요. 정현 씨 이제 결혼도 해야 되는데 그런 역할.
진짜.
근데 선배님도 제가 진짜 결혼하길 바라시면
어, 아,
조금은 그런 거를 신경 써주셔야 돼요.
나 국물 한번 먹어도 되냐?
아, 그럼요.
아, 안 먹을래, 안 먹을래.
왜요?
또 이거 뺏어 먹은 걸로 보시니까.
아, 왜 이래 또.
아니, 아니, 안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제가 계속
근데 내가 또, 아니, 아니, 아니.
덜어드릴게요.
또 저기 뭐, 동생 또 뺏어 먹네 또 그래가지고. 아니, 나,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내가 좀 줄까?
아니요, 아, 왜 이래.
아니야.
제 담당이니까.
아니, 나 혼자만 이런 거 먹네 또 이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
아, 드세요, 드세요. 같이 먹어요.
아니, 진짜로. 좀 좋아하겠어.
아, 같이 먹어요, 선배님.
아니, 아니. 사장님, 정현이 먹으라고 제가 이렇게 좀 주고 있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예, 주고 있어요. 예, 주고 있어요. 예, 줄게요. 네, 네. 이렇게. 네. 다음 주 거 내가 또 저기 뭐야, 검사하고 하는 거 있잖아. 그거 바꾸자.
아, 그냥 해요. 뭘 또.
아니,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아.
아니, 근데 나는 궁금했던 게, 선배님은 왜 이렇게 멋있는 역할 하려고 해요?
아니야.
솔직히 이미지 생각하는 거죠.
아,
아니요?
그냥 그렇게 해야 재밌을 것 같아서 배역을 그렇게 한 거지. 내가 그렇게 막 멋있는 역할 하려고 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저는 이제 악역, 안 하고 싶어요. 악역, 망가지는 역할, 선배님이 하세요. 저는 하고 싶지 않고, 이렇게 주변에서도 얘기하면. 아무튼 악역 앞으로 선배님이 하시고, 여기도 선배님이 계산하세요.
아, 잠깐만.
화장실 갔다, 화장실 갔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진짜. 아니, 그렇게 가버리면 내가.
아니, 가보는 게 아니라 화장실 갔다가 하겠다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왜 이렇게 심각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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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선배님, 진짜로.
나 진짜 완전 가슴이 철렁했잖아, 진짜.
그러니까 몰카 당해본 소감이 어떻냐고요. 제가 섭외한 거 아니에요, 사장님.
와, 사장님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진짜 여기는 선배님 사세요?
내가 살게. 아, 진짜. 와.